안녕하세요, 태박스입니다. 자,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여기 앞에 보시어 마치 피카츄 이렇게 포켓몬 카드가 있습니다. 네, 여기 오늘은 제가 가지고있는포켓몬 카드를 소개해 볼게요. 종류는 많이 없지만 그래도 소개 좀 해드릴게요. 종류는 많이 없습니다. 여기 제가 이거는 한 세 달, 네 달은 모았습니까? 네. 배틀리전도 까봤고요. 거의 종류는 거의 다 까봤어요. 브이맥스 클라이맥스에 네. 배틀리전도 씨에이치알, 씨에스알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. 씨에스알은 못, 못 탔지만 네. 브이맥스는 브이맥스끼리, V는 V끼리, 지엑스는 지엑스끼리, 이엑스는 이엑스끼리 해놨습니다. 대공기 부스터. 이게 울트라 레어도 있다고 하죠. 지엑스 전설이죠. 메가 이거 리아모. 이거 저 영어로 돼 있으니까 이거 제가 읽어드릴게요. 이거는 소가레오 지엑스. 얘는 메가, 여기 M이 그려졌죠? 메가 리자몽 이엑스. 아이, 버려두자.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. 맞다! 이십오 주년 promo 카드. 진짜로 안녕.